안녕하세요. 내 맘대로 합체귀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합체 귀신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매력 넘치는 두 귀신, 데드윙과 큐피드 데빌이 합체한다면 큐피드 데드빌 아니면 큐피드 데빌드윙. 다음, 응애 응애 나를 돌봐줘. 아기 귀신이라 더 슬펐던 두 귀신 멘드레이크와 벨라가 만난다면 음, 벨드레이크? 맨드레라? 근데 맨드레라는 약간 신데렐라 같은데? 진의 여인 향랑각시가 비밀톡톡 식원귀와 합체한다면 향랑 시건각시! 무한재생 독충전사 충호귀와 바다의 영혼사냥꾼 인어들의 합체, 거대 인어가 합체한다면 그 이름은 거대 충호인어! 할로윈 하면 마녀랑 호박이 빠질 수 없지. 할로윈 채광귀들의 합체, 나랑 놀자 잭오랜턴과 젊음을 먹는 자 마녀가 합체한다면 오늘 합체 귀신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
호야랑 놀자.